제3장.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 새로운 날을 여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외교 정책 중에 불가근, 불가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나라끼리 가까워도 안 되고 멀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이 성향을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니고데모도 그런 사람인 듯합니다. 그는 인생살이의 의문과 영혼에 대한 갈증이 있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렇다면 해답을 얻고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만남 후 예수님의 권유대로 완전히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가까이도 멀리도 하지 않는 일정한 거리를 둔 모습으로 보입니다. 니고데모가 처한 문제는 오늘 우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을 부담스러워합니다. 평안한 삶은 보장받고 싶지만 자유를 침해당하는 것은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도 임의로 취사 선택합니다. 그러니 말씀이 잘 들리지 않는 것은 당연합니다. 니고데모 역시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지금까지의 삶의 방식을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그간 육체의 정욕대로 살았다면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과 내주하시는 성령의 지시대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과 가까이 할 것을 결단하고 삶으로 실천해야만 가능합니다. 그러나 니고데모의 결심은 굳지 못했습니다. 비록 그가 유대인 지도자들 앞에서 예수님을 옹호하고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예수님을 장사했지만 거듭난 모습으로 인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알고 보면 니고데모는 가장 복받은 말씀의 수혜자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앞에서 오늘 본문에 보면 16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제대로만 이해했다면 펄펄 뛰고 세상을 다 얻은 듯 춤을 췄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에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달은 지구의 위성으로서 언제나 지구와 정확한 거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이렇게 일정하게 거리 두기를 하며 하나님 주변을 맴도는 대표적 위성 신자로 보입니다. 하지만 주님과 우리 사이엔 붙어있기가 필요합니다. 포도나무의 가지로서 딱 붙어있기만 해도 열매는 저절로 열리기 때문입니다. 거리 두기를 파하고 붙어있기로 중생을 경험하고 열매 맺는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에 맞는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주님과 항상 붙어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 붙어있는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는 주의 그리스도인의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코로나의 종식과 아프고 힘든 영혼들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무이신 주님께 언제나 붙어있는 가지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열매가 저절로 열리는 것을 우리 눈으로 보게 하옵소서. 가까이도 멀리도 하지 않는 위성신자가 아니라 주님에게서 떨어지지 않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